자, 얘들아, 필수예제 10번 보자. 필수예제 10번. 자, 삼각함수의 값의 이제 부호인데, 사인하고 코사인 곱한 게 양수야. 자, 그 다음 코사인 세타하고 탄젠트 세타 곱한 게 음수고. 자, 그럴 때 이 세타 있지, 각도. 이 각이 나타내는 건 몇 사분면에 있는 각인지 이제 구하는 게 문제야. 얘는 제 몇 사분면 각인지. 그러면 이런 문제는 얘들아 삼각함수 부호 문제잖아. 얘를 그냥 써놓고 시작해. 얼 사인, 탄젠트, 코사인. 자, 얘 갖고 일단 찾을게. 야, 사인하고 코사인이 서로 같은 부호지. 같은 부호면 1사분면, 둘 다 플러스니까. 또는 3, 4분면밖에 안 되는 거야. 왜? 둘 다 음수. 여기는 사인, 여기 사인은 플러스지만 코사인 음수겠지? 여기는 코사인이 플러스고 사인 마이너스겠지, 그지? 그러니까 요거 만족하는 게 2하고 3, 4분면이지? 자, 그리고 이것까지 만족해야 되잖아. 코사인하고 탄젠트하고 서로 어떤 부호? 다른 부호. 그럼 누구겠어? 3, 4분면이지? 여기는 전부 다 플러스니까 안 맞잖아. 그지? 그래서 몇 사분면각? 3, 4분면 각이구나. 끝. 그지? 3, 4분면. 정답이. 자, 그 다음 이제 11번. 자, 11번은, 자, 우리 그 절대값하고 이제 섞인 건데. 얘들아, 2분의 파이가 몇 도라고? 90도. 파이가 180이니까 몇 사분면 각이야? 2사분면 각이죠? 그치? 세타가 2사분면 각인데, 다음 식을 간단히 하래. 자, 절대값 sin x는 그냥 놔두고, 자, 얘들아, 제곱이랑 근호 없애면 이것도 절대값 갖고 나오는 거야, 이거. 이거 알지? 자, 그리고 절대값 없애주란 얘기겠지. 야, 2사분면에서는 뭐만 플러스니? 사인만 플러스. 그럼 얘 그대로 나오죠? 얘는 음수니까 뭐 갖고 나와? 마이너스 갖고 나오고, 이것도 음수니까 뭐 갖고 나와? 마이너스 갖고 나오면 돼. 끝이네, 이게. 그죠? 간단히 하라는 얘기는 그냥 절대값 없애라는 얘기야. 그지? 자, 거기 너희들 그 확인 체크 문제 보면 음수 제곱근 성질이 나오거든?
음수 제곱근 성질 너희들 기억나니? 살짝 기억 안 날 것 같아서 써줄게. 두 개야. A도 음수고 B도 음수야. 그러면 루트 A 곱하기, 그치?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뭐 갖고? 마이너스 갖고 근호로 묶이는 거고. 자, A는 양수고 B가 음수야. 그러면 루트 B분의 루트 A는, 자, 얘 근호로 묶을 때 마이너스 갖고 나오는 거야. 이렇게. 이게 음수 제곱근 성질이야. 얘들아. 자, 뭐 종종 문제에 섞여 나오니까 알아둘 필요가 있겠지, 그지? 어? 자, 거기 밑에 세 문제 풀어보자.